블랙핑크 로제, 뉴질랜드 출생. 8살 때 호주 멜번으로 이사. 스트레이키즈 필릭스, 호주 시드니 출생. 미국이나 영국에서 지역마다, 사람마다 발음과 어향이 다르듯이 호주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로제와 필릭스가 둘다 호주 발음을 쓰긴 하지만 느낌이 굉장히 달라요. 호주 하면 딱 떠오르는 인사말이 있죠. Good night. Mate. Good night. Mate. Good night, guys. 필릭스가 로제에 비해서 호주 발음이 진하고 구수하죠. 이건 멜번과 시드니의 차이라기보다는 그냥 개인 차이라 생각하시면 될것 같아요 호주 발음의 특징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일단 영국 영어처럼 R을 굴리지 않아요 그리고 A 발음을 I처럼 하는 경향이 있어요 예전에 어떤 분이 테이프를 사려고 호주 마트에 갔는데 직원이 체이를 차이라고 차이 발음해서 처음에 뭔 소린가 했대요 그리고 호주 발음은 좀 나른하고 늘어지는 느낌이 있어요 The fans bring to represent themselves, so they light up, and so when they're amongst like a big crowd, we can always identify our blinks. So it's like a kind of a hammer. The fans bring to represent themselves, so they light up, and so when they're amongst like a big crowd, we can always identify our blinks. So it's like a kind of a hammer. 로제 영어는 정말 너무 사랑스러워요. 블랙핑크 응원봉도 귀엽고요. 버튼을 누르면 light up, 불이 켜진대요. So they l 하나 갖고 싶다. I've always been very nervous when I was young. I was always a shy type and whenever um you know I got up and someone called my name you know my heart started beating faster for some reason for some reason so I've always been very nervous when I was young. I was always a shy type and whenever um you know I got up and someone called my name you know my heart started beating faster for some reason for some reason so 때, oh my. Good morning, sunshine. Wakey wakey. Come on, it's time to wake up. don't want to be late today. 이 저음의 목소리 싫어하니까. 근데 지금 당장 아침 하려면 이걸로 변경. 호주는 저에게 굉장히 특별한 곳이에요. 제가 처음으로 방문한 해외국가이고 영어 말하기를 배운 곳이거든요. 그래서 호주에서 온 사람들을 보면 막정이가요 저는 멜번에서 1년을 살았는데 대도시 쪽은 호주 억양이 강한 편은 아니에요. 로제처럼 부드러운 억양을 가진 사람도 많아요 도시와 멀어질수록 억양이 세지는 편이고요 호주의 환경운동가이자 악어사냥꾼으로 유명했던 스티브 어윈이 이 강한 호주 억양의 끝판왕이라고 볼수 있어요 아쿠아 네, 아아의아 발음은 로제와 스티브 어윈의 중간쯤 되는 것 같아요 well, Um, I think we were all like, what? No, no. <laughs> come on. You gotta be kidding. Um, so we've always actually looked up to that event and we've always wanted to go actually watch and join the crowd, but we're actually invited to perform. 와 대박! 코첼라 페스티벌은 미국 캘리포니아주 코첼라 밸리에서 열리는 세계에서 가장 큰 음악 페스티벌 중에 하나인데요. 라인업 포스터에 이름이 코 치마나게 적혀진 수준이 아니라 헤드라이너인 차일리시 감비노 다음으로 대문짝 만하게 써있어요. 블랙핑크의 앵키가 해외에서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로제가 코첼라 페스티벌을 우러러보고 있었다고 할때 look up to라는 표현을 썼죠. w e w a s actually looked up to that event. 우리가 보통은 더 나은 것, 더 높은 것을 우러러보잖아요. 그래서 look 보긴 보는데 up 위를 향해서 보는 거예요. 여기에 방향을 나타내는 전치사인 투를 붙이면 어떤 대상을 향해서 올려다보는 거니까 우러러보다라는 뜻이 되겠죠. 아. <laughs> 혹시 혹시 IMU도 오시줄러 버요 I am you. I see me in you. You. <laughs> you. So, what are some of the point dances of I am you? Mm -hmm. So, we have both of our index fingers. So, if, I, if I'm looking at you, okay. You And, uh, yeah, you gotta twist it. It's just, it's just this. It's simple. <laughs> 필릭스가할때 되게 쉬워 보이는데 내가 하니까 왜 이래? 필릭스가 검지를 세우면서 인덱스 finger라고 했죠? So we have both of our index fingers. <laughs> 엄지는 thumb, 중지. 가운데 손가락은 middle finger. 이거는 조심해야 되는 거 아시죠? 약지는 ring finger. 새끼손가락은 핑키라고 해요. 그래서 새끼손가락 꼭꼭 걸고 하는 약속은 핑키스웨어라고 하고요. 제가 영상을 만들 때 자료 조사를 되게 열심히 하거든요. 필릭스 영상을 볼 때마다 엄마 미소가 지어지면서 나도 모르게 자료 조사를 핑계로 덕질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필릭스가 속해 있는 스트레이 키즈는 스트레이 키즈라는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서 데뷔한 팀인데 사실 필릭스는 여기서 탈락을 했어요 이번에는 함께하지 못할 것 같다 왜? 네. 그러다가 우여곡절 끝에 합류를 해서 데뷔를 하게 됐거든요 분명 최선을 다했을 거고 박진영 씨가 필릭스의 잠재력을 봤기 때문에 다시 부른 거겠죠? 혹시 어떤 일을 하거나 어떤 자리에 있으면서 아 내가 이런 곳에서 시간과 재능을 낭비하고 있다니 이것보다 더 좋은 일더 높은 곳에 있다면 진짜 열심히 할 텐데라고 생각해 본적 있나요 내가 원하는 그일그 그 자리는 지금보다 더 많은 책임감이 따르고 더 많은 일을 해야 할자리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런데 그 보잘 것 없고 초라하게 느껴지는 일도 최선을 다하지 못하면서 더 나은 자리를 잡았다고 해서 최선을 다할 수 있을까요. 아마 그 자리에 가서도 아, 내가 더 나은 곳에 있었다면 더 열심히 할 텐데라고 똑같은 생각을 할 거예요. 사람이라는 게 원래 그렇게 간단한 존재거든요. 나에게 기회가 오지 않는다고 불평을 하기보다는 내가 지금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까지 저는 진저였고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 Always your best. 항상 최선을 다해라. What you plant now, you will harvest later. 지금 하고 있는 것이 나중에 결실이 되어 돌아올 것이다. 오그만디노.